갑진년 7월 닭띠들의 운세가 궁금하십니까? 제가 오늘 모두 정확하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제가 가르쳐 드리는 부분만 여러분들이 꼭 주의를 하신다면 모두 최고의 7월을 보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동양학의 모든 것은 음과 양입니다. 항상 이 두 가지가 공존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 잘 들으시고 이 말하는 부분을 반드시 피하셔서 멋진 7월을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제가 가르쳐 드린 대로 따라 하신다면 아마 지금껏 누려보지 못하셨던 그런 운들을 느껴보실 것입니다. 이제부터 놀랄 일이 생겨서 돈줄이 확 트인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닭띠생 여러분들은 재능과 지모가 뛰어나며 사물을 이루어내는 비상한 재주가 있습니다. 담력이 있고 모든 사람들에게 인심을 사고 있으며 정보의 수집 능력과 앞을 내다보는 예지력이 뛰어나고 무슨 일이든 계획적이고 꼼꼼하게 처리를 하여서 헛일은 하지 않는다는 것과 또 날카롭고 단정하여 체계적이고 결단력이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에게 7월은 변화가 많이 생길 것이고 항상 분주하게 움직여 다니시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드러나게 되실 것입니다. 이는 원래 국운이 너무나 좋은 한 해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쪽으로 반영이 될 것이고 7월에는 재정적으로나 직업적으로 굉장히 번영하는 7월이 되실 것이고 금전적으로도 늘 바쁘게 움직이고 건강적으로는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아주 좋은 7월이 되실 것입니다. 이제 각 나이별 닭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5년 을유년생들은 사주 해석적으로는 정재와 상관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들 분주함 속에서 안정이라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이 변화가 이루어지고 나면은 금방 안정을 찾아가는 그런 7월이 되실 것입니다. 먼저 재물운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방금 말씀을 드리듯이 변화가 많은 7월이고요. 금방 그 변화의 안정을 찾아가는 그런 7월이 되실 것입니다. 이것은 기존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셨던 재산에 대해서 증식을 말하는 것이고 작은 변화보다는 큰 변화를 말하는 그런 7월이라고 이해를 시켜드리면 될 듯 하네요. 이럴 때는 투자하시는 것 절대 겁을 내지 마시고요. 주식을 사시든 땅을 사시든 집을 사시든 모두 여러분들의 감각을 믿어보는 그런 7월이 되어보세요. 틀림없이 아주 큰 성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를 하셔야 할 점은 절대 타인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됩니다. 사주학에서 이 정재, 정이라는 것은 배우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7월에는 여러분들의 배우자와 한 몸으로 움직여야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모든 문제가 다 그러하겠지만 특히 돈 문제만큼은 무조건 배우자와 상의를 하신다면 재물은 끝없이 상승을 할 것이니 찬바람이 불 때쯤 되면 그 결과를 여러분들을 얻어내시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배우자의 말을 무시하게 된다면 가정운도 재물운도 아주 어려워지게 됩니다. 자식운은 유독 좋아서 늘 좋은 소식을 자식으로부터 듣게 될 것인데 배우자와 갈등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모든 운들은 단 하나 배우자에게 포인트를 두시게 된다면 최고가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시다면 여러분들의 들어오는 복을 발로 걷어차는 형국이 되신다는 점 꼭 명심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7월에 여러분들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또한 별다른 이유 없이 심리적으로 불안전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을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으로 마음이 불안전하다고 해서 주어진 책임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다음으로 57년 정유생들이 되겠습니다. 7월에는 여러분들에게는 상관과 겁재라는 운들이 지배를 하게 될 것인데 이는 한마디로 말씀을 드려서 활동력과 경쟁력입니다. 특히 재물로 인하여 경쟁이 아주 많은데 이는 여러분들의 재산을 가지고 변화를 시키는 행위들을 많이 하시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아주 좋은 형상으로서 많은 이득을 가져올 것입니다. 새로 무엇인가에 돈을 써야 할 것이라면 절대 겁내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재물운은 너무나 좋습니다. 절대 겁내지 마시고요. 특히 7월에 여러분들의 가장 좋은 것은 직업운입니다. 직업에서는 끝없는 성취가 기다릴 것이고 큰 성과를 내실 것이며 대신에 7월에 여러분들의 가장 유념을 하셔야 할 문제는 자식 문제입니다. 다른 모든 운들은 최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자식에게 양보하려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의해서 모든 것이 해결이 될 것이니 절대 자식들에게 여러분들의 생각을 강요를 하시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자식과 여러분들의 틈을 벌려놓을 것이고 쉽게 치유되기 어려운 형태로 변해버릴 수도 있으니 7월에는 가능하면 자식 문제만큼은 절대 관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자식 문제는 여러분들의 배우자에게 일임을 하시고 무조건 여러분들은 빠지셔야 합니다. 괜히 좋은 운들이 흐려질 수도 있으니 무조건 눈 감으시고 귀를 막는 7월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학문은 작은 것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 자식 문제가 다른 모든 여러분들의 운마저 좌우할 수도 있으니 꼭 제 말을 명심을 하세요. 이것만 해결이 된다면 7월에는 여러분들에게 모든 운들은 만사형통입니다. 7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유난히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많이 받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여러분들의 고민이 해결이 될 수 있음을 기억을 하세요. 다음으로 69년 기유년생들입니다. 겁재와 정인으로 해석이 가능한데요. 이는 안정 속에서 경쟁이라는 키워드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껏 여러분들을 괴롭혔던 돈 문제가 있다면 7월에는 서서히 해결이 될 것입니다. 지금껏 여러분들이 누려보지 못하셨던 금전적인 번영이 여러분들을 기다리는 7월이라는 점 명심을 하시면 될 듯 하네요. 혹시 지금까지 돈 문제에 걱정 없이 보내셨던 분 있으신가요? 그런 분들은 7월에는 절대로 변화를 주어서는 안 됩니다. 골치가 아파집니다. 돈 문제로 새로운 어려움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7월에는 여러분들에게 안정 속에서 변화가 온다는 것이죠. 이는 지금껏 힘드셨던 돈 문제는 모두가 풀릴 것이고 새로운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 이상의 번영으로 이 문제가 해결이 될 것이니까요. 하지만 방금 말씀을 드렸듯이 평안하셨던, 걱정이 없으셨던 분들은 무조건 새로운 돈의 변화는 금물입니다. 직업은 아주 좋습니다. 승진운도 좋고 여러분들이 행동하신 만큼의 성과는 반드시 돌아오는 7월이고요. 의외로 배우자와는 그리 좋지 못하니까 늘 배우자의 눈치를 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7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주변에서 여러 가지 변동사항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도록 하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낯설게 느껴지겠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익숙해집니다. 한편 중요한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행동 하나하나에 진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81년 신유년생들입니다. 정인과 정관이라는 사주학적 해석이 되겠는데요. 이는 안정 속에서 편안함입니다. 매사의 모든 일에서 안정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고 늘 만족스럽고 편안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기운이 있는 것입니다. 쉬어야 할 때 쉬어야 하고 활동을 해야 할 때 활동을 해야 하는 법입니다. 쉬어야 할 때 활동을 하게 된다면 이 사람은 피로가 누적이 되어서 건강적으로 적신호가 오겠죠. 7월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시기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변화도 생겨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7월에는 무엇이든 욕심을 내지 마시고 늘 들어오는 만큼 또 써야 할 만큼만 쓰는 현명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렇게만 하신다면 모든 것이 전혀 어렵지 않는 7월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갑진년 닭띠 여러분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